안녕하세요, 오주입니다. 오늘은 택배가 하나 도착해서 택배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도착한 택배는 과연 어떤 선물이 들어있을까요? 택배 박스 크기는 생각보다 큰 편이고 가로로 길게 생겨있는 편인데 무게는 박스 크기에 비해서는 약간 무거운 편입니다. 무엇인지 아시겠나요? 저도 잘 모르겠어서 바로 개봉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품은 박순애 영양바 명인의 손맛이라고 적혀있는, 얼핏 상자 모양만 보면 하루 견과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영양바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낱개 포장도 되어 있고요. 이 안에 총 30개가 들어있는데 30개씩 3박스와 10개가 별도로 배송이 돼서 총 100개 구성입니다. 30개들이로 이렇게 상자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3명이서 주문한 다음에 나눠 갖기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. 이 10봉은 무료 체험이라고 포함이 되어 있는 제품인데 10개 정도 맛을 보면은 이거를 과연 30개를 다 구매를 할지 아니면 반품을 하게 될지 결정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요? 자, 예상한 모양이 맞나요? 자, 예상했던 대로 약간 길쭉한 초코바 형태의 영양바로 들어있고 각종 견과류가 붙어 있어서 영양에는 좋을 것 같이 생겼습니다. 과연 맛은 어떨까요? 맛은 예상한 맛이랑 좀 다르네요. 약간 신맛이 더 강하고 맛없지는 않은데 찾아 먹을까라는 생각은 살짝 드는 게 사실입니다. 하루 견과를 매일 하나씩 챙겨 드시는 분들은 하루 견과 대신 간단하게 영양바를 챙겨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못 먹을 맛이 아니니까요. 내용물이 이게 다라서 더 특별히 소개해드릴 게 없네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